Gon's Mining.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오늘은 채굴장을 부탁해 2탄으로 화성의 179kW급 채굴장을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보증금은 1,500만원이고 월세는 160만원입니다. 주요한 점은 5천만원이 넘게 든 설비 비용을 받지 않아 권리금이 0원인 꿀 채굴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부를 살펴보러 들어가겠습니다. 채굴장 내부를 보시면 그래픽 채굴장으로 운영되다 현재는 중단되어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창문 근처 선반 주위로 방충망이 둘러져 있는데 이는 태풍이나 비바람이 강할 때 혹시나 비가 들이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으로 채굴장 사장님의 정성이 보입니다. 랙 사이를 지나가다 보면 각 선반마다 콘센트와 랜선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분전함을 봐볼게요. 분전함을 보면 깔끔하게 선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선 라인을 공중에 띄워 열관리에 유리하도록 구성해둔 점이 눈에 보이고 전선 대부분이 4스퀘어로 두꺼운 전선을 사용해 안정적으로 시설을 구성해 두셨네요. 메인 분전함으로 가서 보면 179kW급 사용 가능한 300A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른 분전반들도 하나하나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대형팬은 코코팬이라는 브랜드인데 소음도 적은 편이고 내구성도 좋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로 구매해도 한 세트에 50만원이 넘는데 임대하시면 채굴장 설비를 공짜로 받을 수 있다니 채굴을 준비한다면 너무나 좋은 매물이 아닐까 합니다. 총 6개의 팬이 있는데 사람 키 정도의 3개가 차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7m로 열기가 충분히 상부로 올라갈 수 있어 열이 고이지 않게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식 채굴기 기준으로 179kW를 운용한다면 상부의 코코팬 3개만 가동해도 충분히 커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공조팬 6개 모두 스마트 플러그가 설치되어 있어 원격으로 24시간 껐다 켰다 공조관리가 가능합니다. 시로코팬에 긴 덕트 호스가 붙어 있는데 이 녀석은 열이 고이는 구역에서 직접적으로 열기를 빨아내 공기 흐름을 만들어주는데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층고도 높아서 열이 고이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를 것도 걱정하시는 채굴장 사장님의 꼼꼼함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시로코팬 배출부의 역류를 방지할 수 있도록 개폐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덕트 호스를 따라가 보면 호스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열이 고이는 부분이 생긴다면 이 녀석으로 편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반을 보시면 스위칭 허브와 랜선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 채굴장에 채굴기만 가져온다면 바로 작동시킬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반에 가로로 콘센트 3개, 세트로 한 줄, 또는 세로로 콘센트 3개로 한 줄, 콘센트 3개가 30A 차단기 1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20A가 더 저렴해서 20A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좀 더 비싸더라도 안정적인 30A를 사용하고 있네요. 신문지 흔들리는 걸 보시면 환풍기 가동 후 흡기부에 들어오는 바람을 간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배기팬이 달려있는 외벽에 역풍방지 셔터가 있어 팬을 부분적으로 사용해도 역풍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이 논으로 되어 있어 소음 문제도 없고 차량 통행도 거의 없는 지역이라 채굴기에 좋은 청정지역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공장 바라보고 왼편을 보면 주차장으로 사용하거나 컨테이너를 둘 수 있는 장소도 있습니다. 채굴장을 사용하면서 컨테이너를 두고 물건 적재가 필요한 분께는 좋은 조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흡기부를 보면은 위로는 캐노피와 루버창이 시공되어 있어 비가 들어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요. 루버창 안쪽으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방충망까지 있어 벌레가 채굴기에 끼어서 죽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채굴장 사장님께서 새로 임대 들어오는 분께 방충망 청소하는 도구도 같이 챙겨주시겠다고 합니다. 아낌없이 주시는 사장님 진짜 복 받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채굴장 내부를 한번 둘러보면서 주요 내용을 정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화성 저압 179kW 채굴장입니다. 월세는 160만원이고 보증금은 1,500만원, 그리고 5천만원 이상의 설비비가 무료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내부에 화장실 설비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A 차단기가 아니라 30A 차단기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전선 대부분이 4SQ로 굵게 사용되어 있어서 열기에도 좀 관리가 편한 이점이 있죠. 그리고 성능 좋은 대형 배기팬이 6개나 있다는 점. 그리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소음 관련 민원이 없습니다. 주변에 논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벌레 방충망이 있어서 벌레 방지가 가능하고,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채굴장을 운영할 때 있어서 부동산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현재 이 채굴장 같은 경우는 계약 기간이 10개월이 남아 있어서 이걸 이어받는다라고 하면은 2년을 유지해야 되는 부동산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독 변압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다른 곳에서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단독이 아닐 경우는 같이 전기가 끊어진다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채굴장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변압기를 쓰고 있어서 전기 문제에 있어서 좀 안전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화성 179kW 꿀매물 채굴장을 알아보았고요. 채굴장 및 채굴기 관련 문의 곤이광산으로 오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곤이광산의 광부 곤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